안녕하세요. 흑석동 한강 롯데공인 임단오입니다. 한강 롯데공인은 최근 흑석동 아파트 단지별 실거래 정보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흑석동 그 두 번째 단지는 흑석한강센트레빌 이 차입니다. 흑석한강센트레빌 이 차는 이천십이 년에 준공된 아파트로 십 년이 넘었기 때문에 각 집마다 내부 컨디션은 모두 다르고 이제 매수하시는 분들은 전체 수리를 하고 입주하는 분위기입니다. 흑석동에서는 서달산과 가깝기 때문에 약간의 경사가 있는 곳에 위치하고 있고 단지 바로 옆에 을로초등학교가 있어 길을 건너지 않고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합니다. 단지 입구부터 구 호선 흑석역까지는 약 십이 분에서 십사 분 정도가 소요가 됩니다. 단지에서 바로 연결된 산책로를 이용하면 서달산부터 현충원까지 여유로운 산책이 가능한 단지입니다. 흑석한강센트레빌 이 차는 삼월 말 급매부터 소진이 되면서 거래가 조금씩 활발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센트레빌 이 차 이십오 평형의 세대수가 사십팔 세대라서 평상시에도 매물이 귀한 편인데요. 이십오 평형은 삼월 십일억 육천만 원, 사월 십일억 원, 칠월 십이억 오천만 원의 거래가 있었고 칠월부터는 금액 조정 없이 호가의 거래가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삼십삼 평형입니다. 삼십삼 평형 사월 급매 십삼억에 거래가 되었고 십사억 칠천만 원, 십오억 원, 오월 십사억 육천오백만 원, 유월 십사억 사천만 원에서 십오억, 칠월에는 십사억 칠천만 원부터 십오억 육천만 원까지 계약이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사십오 평형입니다. 대형 평수는 사월에서 유월까지 거래는 없었고 칠월에 두 건의 거래가 있었는데요. 삼 층 십팔억 이천만 원, 십 층 십구억 원의 거래가 있었습니다. 오십삼 평형의 최근 거래는 없습니다. 흑석한강센트레빌 이 차 이십사 평형 현재 진행 가능한 매물은 십사억 오천만 원, 삼십삼 평형 십육억부터 십칠억 오천만 원, 사십오 평형은 십팔억 오천만 원부터 이십일억 원, 오십삼 평형은 이십이억 원의 매물이 있습니다. 한강 롯데공인은 흑석한강센트레빌 이 차의 부동산 소식지를 제작해서 소유자분들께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흑석한강센트레빌 이 차의 최근 실거래와 현재 매물 정보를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의 영상 또는 흑석동 부동산에 대한 문의가 있으시면 언제든지 한강 롯데공인으로 연락주세요. 흑석동 아파트 사고 팔 때 전월세 구할 때는 한강 롯데공인으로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파트 전문가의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